Amen.
샬롬, 사랑하는 매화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강예찬 전도사님입니다. 구월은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연과 이 모든 세상을 주셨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풍성한 가족을 주셨어요. 오늘은 그 마지막입니다. 또 무엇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예배 열심히 하나님께 드리면서 마음에 새겨보길 소망합니다. 네, 좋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몸과 마음을 예쁘게 정돈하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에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마음들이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것임을 꼭 기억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케 해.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하게 해. 아담과 하와의 가죽 옷, 아들을 위한 용서의 새 옷, 강한 하나님 군대의 전신갑주, 천국으로 가는 구원의 세마포. 예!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케 해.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하게 해. 아담과 하와의 가죽 옷, 아들을 위한 용서의 새 옷, 강한 하나님 군대의 전신갑주, 천국으로 가는 구원의 세마포. 예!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One more time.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아직 글을 읽을 줄 모르는 친구들은 귀로 잘 듣고 따라서 말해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짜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이 주셨어요. 오늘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주셨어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친구들, 친구들에게는 소중한 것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몇 가지가 있어요. 먼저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의 가족들이 너무 정말 소중해요. 물건 중에는 전도사님이 받았던 편지들, 그런 추억이 담긴 물건들이 정말 소중하고요.
친구들이나 가족, 추억이 있는 물건, 이 모두가 전도사님한테 소중한데 이것들이 전도사님한테 없다면 너무 속상하고 슬플 거예요. 정말 소중하기 때문이죠. 친구들은 나에게 없으면 너무 속상할 것 같은 그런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요? 전도사님처럼 가족일 수 있고 어떤 장난감일 수도 있고요. 교회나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만난 친구들 혹은 선생님이 될 수도 있어요. 친구들, 그 소중한 것 혹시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나요? 친구들의 엄마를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나요? 전도사님은 그렇게는 하지 못할 것 같아요. 나에게 소중한 것이 없어지는 것만으로도 정말 슬픈 일인데 그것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줘야 된다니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친구들의 부모님께는 우리 친구들이 정말 정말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 그 누구에게도 우리 친구들을 휙 줘버릴 수는 없죠. 그런데 친구들, 그거 알고 있나요? 그렇게 소중한 것을 다른 사람을 위해 그냥 내어주신 분이 계신다는 것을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딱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이야기예요. 아까 전도사님이나 친구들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들을 이야기하면서 가족과 같이 정말 소중한 것들은 다른 사람에게 내어줄 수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딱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을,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정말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들을 주실 때 너무나도 소중했으니까 망설여지셨을 수도 있고요. 또 마음이 아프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아픈 마음을 가지면서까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정말 엄청나게 큰 사랑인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마음이 아플 정도의 큰 사랑 속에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신 거지요. 우리는 그 사랑을 잊어서도 안 되고 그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야 한답니다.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어요. 하나님께는 정말 소중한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예수님을 말이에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이지요. 그 사랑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하나님 생각, 예수님 생각 속에 믿음으로 자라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온 세상을 주시고 또 소중한 가족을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중한 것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사랑하는 멋쟁이 예쁜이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어요. 정말 소중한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예수님을 말이에요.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 미션입니다. 이번 주 미션은 예수님 그려보기예요. 미션 하시면서 말씀도 마음에 새겨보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보고 싶어요. 꼭 만나요. 사랑합니다. 안녕.